솔직히 말해요. 근데 제 이게 트레이드가 된 게요. 거기서 마음이 확 상했어요. <laughs> 제가요? 네. <laughs> 예, 여기까지.
대헌이 별명이 지금 에스엠 파이브예요. 그 곤조랑 막 자기 주장이 어우.
이름 이대헌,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키 백구십육, 체중 구십팔, 왼손잡이. 아, 체중은 여기서 좀 불렸었는데요. 발바닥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다시 구십팔로 돌아왔어요. 키도 더 자랐으면 좋았을 텐데 못 쳤어요. 양정중학교 졸업, 양정고등학교 졸업, 동국대학교 졸업, 프로 입단 이천십오 드래프트를 네, 서울 에스케이로 갔죠. 응원가 박진영의 허니. 이거 누가 해주신 거예요? 솔직히 말해요? 아 근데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노래. <laughs> 아니 뭐 자유투 쏠 때마다 그 소리 그 소리는 그래서 자유투 안 들어간 것 같아요. <laughs> 아 제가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 아닌데요. 아 뭔가 이거 한번 바꾸고 싶어요. 트와이스.
트와이스 이거 굉장히 할 말 많아요 이거.
기억이 나지 않아요. 저는 항모가가 있어요. 그것도 기억이 안 나요. 교가 근데 고등학교 때 교가를 부를 일이 없죠. 고등학교. 바위 형 알았어요?
사는 와우사.
양정중, 양정고를 거치면서 팀의 주축 센터로 활약했고 중앙대와의 스카우트 경합 끝에 동국대로 진학했다. 중학교 때는 한양대를 진짜 가고 싶었어요. 꿈이 그냥 목표였어요. 여기는 진짜 가고 싶다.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중앙대랑 이제 연습게임을 하게 됐는데 와 여긴 꼭 와야겠다. 어? 코치님한테도 전 진짜 중앙대 무조건 가게 해달라고 했는데 중앙대에서 뭐 제가 자리야 바뀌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는 사실이에요. 저는 그냥 제가 알기로는 동국대에서는 네, 서대성 감독님도 만났고 자연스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다만 사 학년인 이천십오 년에 발목 부상으로 상반기를 날리면서 드래프트에서 칠 순위로 서울 에스케이나이츠에 지-, 지명되어 입단했다. 네, 이게 제일 큰 부상이었죠. 사 학년 때 시합을 하다 다친 게 연습 경기를 했어요. 이제 슛 쏘고 내려오면서 발목을 밟았어요. 돌아가서 했는데 재활을 제대로 못하고, 근데 이제 대학리그가 이제 시작되는 시기였어요. 근데 이게 또 드래프트를 앞두고 있으니까 마냥 쉴 수는 없더라고요. 이게 또 반대쪽으로 돌아간 거예요. 발목이 안쪽으로 돌아갔었는데 이게 또 바깥쪽으로 돌아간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멘붕이 왔죠. 아쉽죠? 아쉽긴. 그리고 첫 시즌을 마치자마자 바로 함준우와 맞트레이드 되어 인천, 인천 전자랜드 엘리펀츠로 이적하게 되었다. 근데 제 이게 트레이드가 된 게요. 이제 시즌 처음 그 신인 시즌 끝나고 비시즌 때 에스케이에서는 신인 선수랑 이제 몇 명 해서 미국 캠프를 보내 연수를 보내줬었어요. 보내준다는 소리 있는 거예요. 저를 딱 어, 미국, 미국 가보겠구나 했는데 오전에 웨이트를 하고 오후에 축구를 찼어요. 체육관에서 이제 외박도 나가고 외박 나갔던 미국 가니까 어 막 신나게 찼어요. 근데 <laughs> 근데 갑자기 문경 감독님이 사무실로 잠깐 따라 들어오래요. 프로의 세계는 어쩔 수 없는 거라면서 전자랜드 팀에서도 너를 무척 원했고 아, 두 개 다죠. 아, 뭐. <laughs> 이제 와서 안 거는 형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축구를 차면서 형들은 전혀, 전 전혀 몰랐죠. 어, 열심히 축구 차고 와, 이제 스트레칭하고 집에 가야겠다 했는데 그렇게 그 소식을 듣고 그날 저녁에 짐을 바로 다 쌌어요. 바로 다 싸서 바로 인사를 바로 나왔어요. 이적 후 첫 시즌인 이천십육 이천십칠 시즌 또한 별다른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시즌 종료 후에 상무에 입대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전자랜드의 신의 한 수가 될 줄은 아무도 몰랐다. 가지게 된 계기가 없고요. 그 안에 있으면 정말 할 게 없어요. 할 게 정말 웨이트밖에 없어요. 웨이트, 농구. 진짜 막 쉬는 주말 같은 경우에는 쉬다가 막 자다가 지쳐가지고 거기서 거기 <laughs> 에릭 탐슨. 와. 기대에 부응하던 이천십팔 십구 사 강 피오 엘지와의 이 차전에서 십구 점을 올리면서 깜짝 활약을 했으며 제임스 메이스와 힘으로 경합을 벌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챔피언 결정전 일 차전에는 함지훈을 칠 득점으로 막고 본인이 십일 득점, 삼 점슛 세 개를 모두 성공했고 이 차전에는 정효근, 강상재가 같이 막지 못한 함지훈을 삼 득점으로 삭제시켰다. 소극적인 마인드와 짧은 슛거리를, 슛거리가 약점으로 꼽혔던 선수. 하지만 상무에서 철치부심했는지 외국 선수의 몸싸움에도 적극적으로 경합하고 입대 전에는 거의 던지지 않았던 삼 점 슛도 선보이는 등 일취월장한 기량을 선보였다. 맞아요. 근데 되게 소심했고요. 제 플레이보다는 남 먼저 패스 주는 게 급했고요. 그런데 이제 근데 상무에 있으면서 되게 많이 는 것 같아요. 뭐 멘탈적으로도 그렇고. 전 부담감이 하나도 없었어요. 왜냐면 저는 제가 시합 뛸지도 몰랐고요. 전역하고 나서 남들만큼 기대받던 선수도 아니었고 뭐 기대하는 사람들도 없었고 저는 그래서 전혀 부담이 없었거든요. 일단 딱 이제 뛰게 됐는데 하면서 공격 막 슛도 들어가고 post up으로 하는 대로 하면 되니까 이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농구가 마음 먹은 대로 되니까 신나서 그래서 했던 것 같아요. 뭐 함지훈 선수라는 걸 생각 안 하고 그냥 아 뭐 선, 뭐 똑같은 농구 선수인데 뭐 그냥 최선 다해서 막으면 막아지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으로 하면서 막 그냥 최선만 다했어요. 뭐 그냥 그대로 즐겼던 것 같아요, 농구를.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도 주축 멤버로 구성되어 좋은 활약을 펼칠 것으로 예상됐고 시즌 후 매경기 십 득점 이상의 활약을 보이며 커리어 하이 시즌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다. 몸은요, 일단 아픈 데가 지금은 없어요. 올 시즌은 정말 비시즌에도 정말 쉬어본 적도 없는 것 같고 이번 시즌 정말 근데 몸은 좋은 것 같아요. 상무에 있을 때 동섭이 형, 경민이 형이랑 운동 되게 많이 했어요. 약간 슈터 이렇게 슈팅 연습을 하는 거를 따라하게 되니까 이 자연스레 이게 외곽슛이 좀 좋아지더라고요. 있었죠. 네, 좀 많이 있었는데 그리고 비시즌 때 찬이 형이 정말 운동하면서도 옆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돼요, 어떤 상황에 어떻게 해야 되고 이제 농구의 기가 되게 많이 알려주셨어요.
뭐 선수라면은 제일 큰 상을 받고 싶죠. 그렇다고 그 상에 대해서 욕심을 내진 않을 거고요. 원래 하던 대로 하고 그냥 이렇게 제일 뭐 욕심 나는 상이 있다면 그래도 기량 발전상이 아닐까.
어, 그 곤조랑 막 자기 주장이 어.
제가요? 네. 고집 있어요. 그거는 인정해요. 저는 근데 막내다 보니까 약간 형이랑 또 이 나이 차이가 좀 나요. 저만큼 곤조 있는 사람이 한 명 더 있는데 준수. <laughs> 바위 형이 그 얘기는 안 하잖아요.
대헌이 별명이 지금 에스엠 파이브예요.
<laughs> 아, 그게 저희가 준수 형이랑 바위 형이랑 저랑 신포 나이키를 가는 길이었어요. 제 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골목길에서 앞차가 평행 주차를 하신다고 이제 앞에서 멈췄는데 비상등을 안 켜셨어요. 갑자기 뒤에 이렇게 쿵 박더라고요. 저희가 있으신지 몰랐던 거예요. 근데 세게 박은 게 아니에요. 그냥 쿵? 그러니까 그냥 <laughs> 쿵 내리시더니 할아버지 분께서 나 여기 주차해야 되는데 왜 뒤에 거기 서 있냐 그러시는 거예요. 굳이 안 박았다는 거예요. 근데 스크래치가 났어요. 당신네들 젊은이들 지금 뭐 하나 뜯어먹으려고 그러는 거냐고. 아, 나 안 박았다고 경찰 부르래요. 그 교통사고 조사계에 계시는 분이 분석도 다 해서 아, 이거는 잘못하신 게 맞고 박으셨다고 그냥 인정하시고 좋게 합의하시고 끝내는 게 좋을 것 같다 했는데 왜 거기 뒤에 서 있냐면서 어? 외제차도 아닌 게 <laughs> 거기서 마음이 확 상했어요. <laughs> 그렇게 고집 부리시다가 그 차 종이 에스엠 파이브였어요. 그만큼 고집이 세다. 너가 나중에 늙으면 그 할아버지처럼 될 거다. 준수 형이요. 준수 형의 곤조를 꼭 물어봐 주세요. 곤조 있는 사람들은 곤조 있는 사람을 알아보거든요. 아무튼 <laughs> 예, 여기까지요. 어떻게 보면은 반짝이잖아요. 반짝인 선수잖아요. 지금까지는. 뭐 지금 보여드리고 있긴 하지만 근데 뭐 반짝인 선수가 아니라 정말 그냥 꾸준한 기복이 없는 약간 그런 선수로. 그래도 이렇게 자세히 구체적으로 써주실지는 몰랐고요. 근데 앞으로 많이 채워나가야죠, 제가.